주행 중 차량이 멈춘다면 끔찍한 의도로 다가오는 괴롭힘의 경고, 차량 정지와 괴롭힘의 심각성. 주행 중 차량이 갑자기 멈춘다면 그 상황은 마냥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차량 외부에서 누군가 큰 소리로 괴롭힘을 시도한다면 이는 단순한 불편을 넘어서는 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행동은 목표가 개인일 경우 의도적으로 괴롭힘을 가하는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괴롭힘을 감행하는 이들은 운전 중인 피해자를 특정하고 조롱하거나 위협하는 등의 행위를 통해 심리적으로 압박을 가합니다. 구체적인 사례 괴롭힘의 구성. 피해자는 불특정 다수의 가해자들로부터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나가는 오토바이 배달부나 택배기사 혹은 길을 걷고 있는 일반 시민들이 피해자의 차량에 가까이 다가가 괴롭힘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단순한 괴롭힘에 그치지 않고 여럿이 모여 피해자를 심리적으로 괴롭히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어린아이들조차 가담하여 죽어 라는 상스러운 욕설을 듣게 되는 경우도 있으며 이는 중대한 심리적 트라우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랫집 또는 윗집에서는 특수한 장비를 이용해 지속적으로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고의적이며 피해자가 심리적으로 고통받는 원인이 됩니다. 조직 스토킹의 개념과 사회적 문제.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큽니다. 가해자들은 무의식적으로 조종되는 상태일 수 있으며 이는 피해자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들은 거리의 일반인, 어린아이들, 외국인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심지어 공공장소에서는 가해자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와 같은 사건은 매일 일어나고 있으며 이는 특정 지역에서 공통적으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주변에서 소란이나 속삭임이 있을 때 그 내용을 잘 들어보면 이러한 조종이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영향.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